안녕하세요. 착한 피디입니다. 네, 오늘은 어, 경기도 화성에 있는 롤링 힐스라는 호텔에 왔어요.
Daddy, you. Daddy, you donut. Daddy, you donut.
No, I don't like this donut.
What?
I don't, it's too sweet. I don't like it.
Who is still alone?
자, 오늘 제가 읽어드릴 성공 백 도, 아, 칭찬의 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먹을 테면 먹어요.
상당히 좀 길어요. 미국의 한 초등학교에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다. 저학년 학생들은 선생님이 있던 없던 상관하지 않고 까불며 장난치며 놀았다. 선생님은 통제가 되지 않는 학생들을 보면서 한 가지 좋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종이에 한 명씩 이름을 적어서 줄 테니 종이를 돌려가면서 종이에 적힌 이름에 그 학생의 좋은 점을 적어주세요. 학생들은 재미일 것, 재미있을 것 같아서 그 종이에 한 문장씩, 한 단어씩 적어가기 시작했다. 어, 그렇게 학생들에게 종이가 많이 채워졌을 때쯤에 선생님은 모든 종이를 거두어 갔다. 학교가 끝난 후 선생님은 종이를 보면서 이상한 이야기나 나쁜 이야기들을 다 제외하고 좋은 이야기들을 정리해서 이쁘게 글로 적어서 두었다. 다음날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친구들이 적어준 좋은 칭찬들이라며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그 종이를 나누어 주었다. 학생들은 자신의 칭찬이 적힌 종이를 보면서 흐뭇해했다. 웃으면서도 기분이 좋았다. 그리고 달라졌다. 학생들은 자신을 알아봐주는 친구들에게 고마워하기 시작했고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렇게 변화는 시작되었다. 몇십 년이 지난 후 그 선생님은 돌아가셨다. 장례식에 어른이 되어버린 아이들이 함께 모였다. 정말 내 인생에 잊지 못할 감사한 선생님이셨어. 맞아, 나도 이 선생님 덕에 힘들 때마다 이겨낼 수 있었어. 나도 그래. 어른이 된 학생들은 저마다 선생님에게 감사함을 표현했다. 한 학생이 갑자기 주섬주섬 지갑을 열더니 오래된 종이 한 장을 꺼내들었다. 이거 기억나니? 우리 어렸을 때 선생님이 나누어 주셨던 칭찬 페이퍼. 너도 가지고 있었니? 다른 한 명도 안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들었다. 나도 힘이 들 때마다 이 종이를 보면서 나를 좋게 봐주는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버텨왔었어.
한때의 한순간이 영원히 지속되는 경험이었다. 어른이 된 학생들은 감사함에 눈물을 적시며 각자 손에 든 종이 한 장을 바라보고 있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강의 시간에 칭찬포도라는 강의를 하면서 이 이야기를 얘기를 해주는데요. 얘기할 때마다 저도 음, 목소리도 마음도 이렇게 눈물이 좀 울컥울컥 올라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안에 가짜로 숨었어?
자, 계속해서 제 마음속에 있는, 제 머릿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조금씩 풀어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눈이 멈췄다. 근데 혹시나 물건으로 머리 감.